솔직히 말하면 한국 공항은 겉보기만 화려할 뿐이에요. 실제로는 아시아 특유의 혼란스러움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빨리빨리 문화라고 하잖아요. 정확성보다는 속도만 추구하는 그런 곳에서 과연 우리 같은 국제선 비상착륙을 제대로 처리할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컸죠. 게다가 언어 장벽도 있고 서비스 수준도 유럽 기준에 못 미칠 거라고 예상했어요.
이런 강한 편견을 가졌던 한 영국 승무원. 그런데 몇 시간 후 그녀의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다고 합니다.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놀라운 반전이 기다리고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처음엔 정말 걱정이 많았어요. 한국에 대해 잘 몰랐거든요. 특히 공항 시스템이나 서비스 수준에 대해서는.
안녕하세요. 저는 브리티시 에어웨이즈의 수석 승무원 사라 윌슨입니다. 서른다섯 살의 장거리 국제선 팀장으로 승진했죠. 런던에서 태어나 항공업계에서 십오 년간 일해왔습니다. 유럽과 북미 노선이 주 업무였고 아시아 노선은 경험이 많지 않았어요. 그날은 런던 히드로우 공항에서 시드니로 향하는 비에이 백이십칠 편이었습니다. 이백구십팔 명의 승객을 태우고 순조롭게 출발했죠. 대부분이 호주 여행객과 비즈니스 승객들이었어요. 퍼스트 클래스에는 영국 외교관과 호주 기업인들이 탑승해 있었습니다. 서비스를 시작하면서 흥미로운 점을 발견했어요. 한 구석에 앉은 한국인 가족이 있었는데 아이들이 매우 조용하고 예의 바른 모습이었습니다. 서양 아이들과는 확실히 다른 분위기였죠. 하지만 저는 이것을 단순히 문화적 차이 정도로만 생각했어요. 제가 한국에 대해 갖고 있던 인상은 대학 시절 형성된 것이었습니다. 국제관계학과에서 만난 김민준이라는 한국인 교환학생이 있었어요. 그룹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할 때 그는 항상 빨리빨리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죠. 완성도보다는 속도를 중시하는 것 같았고 세밀한 검토보다는 대충 마무리하려는 경향이 있었어요. 결국 우리 팀은 평균 이하의 성적을 받았고 그 이후로 한국인들에 대해서는 성급하고 대충대충 하는 사람들이라는 인상이 박혔습니다. 비행 다섯 시간째 러시아 상공을 지나고 있을 때였어요. 갑자기 기체가 심하게 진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난기류인 줄 알았는데 곧 기장의 긴급 방송이 들려왔어요.
승객 여러분, 항공기 유압 시스템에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안전을 위해 가장 가까운 공항으로 비상 착륙을 진행하겠습니다. 현재 위치에서 가장 적합한 공항은 인천국제공항입니다.
그 순간 제 마음이 덜컥 내려앉았어요. 인천공항이라니요. 한국의 공항 시설이나 비상대응 능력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 못했거든요. 유럽이나 미국의 주요 공항들처럼 체계적일까요? 아니면 아시아 특유의 혼란스러움이 있을까요? 승객들 사이에서도 술렁임이 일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영국인 승객들은 불안해하는 기색이 역력했어요.
한국 공항이라고요? 괜찮을까요?
의료진이나 정비 시설은 제대로 갖춰져 있을까요?
언어 소통은 어떻게 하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한국인 가족의 반응은 전혀 달랐습니다. 오히려 안도의 표정을 짓더군요. 아버지가 주변 승객들에게 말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인천공항은 정말 훌륭한 곳이에요. 세계에서 가장 안전하고 효율적인 공항 중 하나입니다.
저는 속으로 생각했어요. 설마 자기 나라 자랑하려고 그러는 건 아니겠지? 비상 상황에서 이런 말을 하다니. 정말 현실 감각이 없는 것 같았어요. 제가 알기로는 한국 사람들이 워낙 서두르는 성격이라 정밀한 비상 대응보다는 빨리빨리 처리하려고만 할 것 같았거든요. 기내는 점점 더 긴장된 분위기가 되었습니다. 저는 동료 승무원들과 함께 비상착륙 절차를 점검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마음 한구석에서는 계속 불안감이 밀려왔습니다. 과연 한국의 공항이 이런 긴급 상황을 제대로 처리할 수 있을까요? 비행기가 한국 영공에 진입하면서 저는 창밖을 내다봤습니다. 밤이었지만 도시의 불빛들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생각보다 정돈된 모습이었지만 여전히 마음은 불안했습니다. 곧 인천공항과 교신이 시작될 텐데 과연 어떨까요?
브리티시 에어웨이즈 백이십칠 편 인천 타워입니다. 비상 착륙 요청을 접수했습니다.
관제탑에서 들려온 목소리에 저는 깜짝 놀랐어요. 완벽한 영국식 발음이었거든요. 마치 런던 히드로우 공항에서 들을 법한 수준의 영어였습니다. 어투도 침착하고 전문적이었어요.
현재 활주로 십오 엘이 준비되어 있으며 소방차와 구급차가 대기 중입니다. 기상 상황은 양호하고 바람은 북서풍 오 노트입니다. 착륙 허가는 언제든 가능합니다.
기장님도 놀란 듯한 목소리로 응답했어요.
감사합니다. 인천타워, 예상보다 훨씬 체계적이네요.
저는 동료 승무원 제니퍼에게 속삭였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 그치?
맞아요. 근데 아직 착륙 전이잖아요. 진짜는 땅에 내려서부터죠.
비행기가 고도를 낮추기 시작하면서 인천공항의 모습이 서서히 드러났습니다. 활주로를 따라 늘어선 조명들이 마치 보석처럼 반짝이고 있었어요. 그리고 터미널 건물. 정말 웅장했습니다. 런던 히드로우나 프랑크푸르트 공항 못지않게 현대적인 모습이었어요. 와, 저게 정말 인천공항이에요? 젊은 승무원 앨리스가 창밖을 보며 감탄했습니다. 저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적어도 외관상으로는 세계 어느 공항과 비교해도 뒤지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착륙이 가까워질수록 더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어요. 활주로 양쪽으로 완벽하게 정렬된 비상 차량들, 그리고 각각의 위치에서 대기하고 있는 지상 요원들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마치 군대의 의장대처럼 질서정연했어요.
모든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안전한 착륙 되시기 바랍니다.
관제사의 마지막 인사를 들으며 비행기는 부드럽게 활주로에 착륙했습니다. 그 순간 양쪽에서 동시에 비상 차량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급작스럽거나 서두르는 모습은 전혀 없었습니다. 모든 것이 계획된 대로 정확하게 이뤄지고 있었어요. 비행기가 완전히 멈추자 곧바로 지상 요원이 다가왔습니다. 젊은 한국인 남성이었는데 완벽한 영어로 말을 걸어왔어요.
안녕하세요. 브리티시 에어웨이즈 승무원 여러분. 저는 인천공항 비상대응팀의 이민호입니다. 먼저 안전한 착륙을 축하드리고 앞으로의 모든 절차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그의 자신감 있는 모습과 유창한 영어에 저는 또 한 번 놀랐어요. 제가 예상했던 아시아 특유의 혼란스러움은 전혀 보이지 않았거든요.
승객분들을 안전하게 터미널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미 임시 대기실이 준비되어 있고 필요한 편의시설도 모두 갖춰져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승객들이 하나둘 비행기에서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점은 지상 요원들이 각 승객의 상황을 미리 파악하고 있다는 것이었어요. 휠체어가 필요한 노인분께는 이미 휠체어가 준비되어 있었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따뜻한 담요를 건네주고 있었습니다. 이거 정말 대단한데요? 제니퍼가 저에게 속삭였어요. 영국인 승객 중 한 분이 지상 요원에게 물어봤습니다.
여기서 런던까지 언제 갈 수 있을까요?
걱정 마세요. 이미 항공사와 조율하여 대체 항공편을 준비 중입니다. 늦어도 내일 오후에는 출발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동안 불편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즉석에서 나온 답변이라고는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구체적이고 확실했어요. 정말 미리 모든 상황을 예상하고 준비해둔 것 같았습니다. 터미널로 이동하는 버스 안에서 저는 창밖을 유심히 살펴봤어요. 공항 곳곳에서 직원들이 움직이고 있었는데 모두가 자신의 역할을 정확히 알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서두르지도 않고 그렇다고 느긋하지도 않은 딱 적절한 속도였어요. 한국인 가족 중 아버지가 옆에 앉은 영국인 승객에게 말했습니다.
처음 한국에 오시는 거죠? 인천공항은 정말 자랑할 만한 곳이에요. 서비스나 시설 면에서 세계 최고 수준이거든요.
정말요? 생각보다 훨씬 인상적이네요.
저도 속으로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적어도 지금까지는 제 예상과 완전히 달랐거든요. 혼란스럽기는커녕 오히려 너무나 체계적이고 전문적이었습니다. 터미널에 도착하자 더 큰 놀라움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로비 한복판에 브리티시 에어웨이즈 백이십칠 편 승객 전용 안내소라는 팻말이 영어와 한국어로 적혀 있었고 여러 명의 직원들이 대기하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빨리 준비가 됐다고요? 저는 깜짝 놀라 물어봤어요.
비상착륙 신호를 받자마자 바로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저희는 이런 상황에 대비해 매뉴얼이 잘 갖춰져 있거든요.
이민호 씨의 설명을 들으며 저는 문득 깨달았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빨리빨리 문화는 단순한 성급함이 아니라 이런 신속하고 정확한 대응을 위한 것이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아직 확신하기는 이르죠. 진짜 시험은 이제부터일 테니까요. 임시 대기실로 안내받으면서 저는 계속 주변을 살폈습니다. 혹시 어딘가에서 아시아 특유의 혼란스러움이나 서비스의 허점이 드러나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었어요. 대기실 문이 열리는 순간 저는 입을 다물 수 없었어요. 마치 고급 호텔의 라운지 같았거든요. 넓은 공간, 편안한 소파들, 그리고 따뜻한 조명까지. 이게 정말 비상 상황을 위한 임시 시설이라고요? 한국인 여직원 김수진 씨가 완벽한 영국식 억양으로 안내했습니다. 그녀는 각 승객의 필요사항을 미리 파악한 듯 개별적으로 서비스하고 있었어요. 노인 승객에게는 혈압약과 물을 준비해뒀고 아이가 있는 가족에게는 태블릿과 게임을 제공했습니다. 저에게는 승무원 전용 휴게 공간을 안내해줬어요. 샤워 시설과 휴식용 침대까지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걸 미리 준비했는지 물어보니 비상착륙 승객들의 패턴을 분석해서 필요한 것들을 미리 준비해두는 시스템이 있다고 하더군요. 각 항공사별, 노선별로 승객 구성도 다르고 필요한 서비스도 달라서 그에 맞춰 준비한다는 설명이었습니다. 정말 놀라웠어요. 단순히 장소만 제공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세심하게 준비된 서비스라니. 제가 런던에서 경험했던 어떤 공항보다도 체계적이었습니다. 대기실에서는 더 놀라운 서비스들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영국인 승객들을 위해서는 정통 영국식 홍차와 스콘이, 호주 승객들에게는 플랫 화이트 커피가 제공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당뇨 환자를 위한 저당 식단까지 따로 준비되어 있었어요. 탑승객 명단을 받으면서 특별 식단이 필요한 분들을 미리 확인하고 의료진과 상의해서 적절한 식단을 준비했다는 설명을 들었습니다. 이 정도 서비스는 런던 히드로우 공항에서도 경험해 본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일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대기실 한쪽에서 클래식 음악이 흘러나오기 시작했거든요. 바이올린과 첼로의 아름다운 하모니였어요. 인천공항 상주 음악단이 비상 상황으로 스트레스 받은 승객들의 마음을 달래드리기 위해 준비한 공연이라고 했습니다. 정말요? 비상 착륙한 승객들을 위해 음악 공연까지 준비한다고요? 음악이 시작되자 대기실의 분위기가 확 달라졌어요. 불안해하던 승객들의 표정이 점점 밝아지고 아이들은 신기해하며 연주를 지켜봤습니다. 한 나이든 영국인 신사는 육십 년간 세계 곳곳을 다녀봤지만 이런 서비스는 처음이라며 감동했다고 말했어요. 음악 공연이 끝나고 나서 항공기 정비 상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모니터가 설치되었습니다. 화면에는 우리 비행기의 상태가 삼 디로 표시되어 있었고 현재 점검 중인 부분들이 색깔별로 구분되어 있었어요.
유압 시스템 점검 완료, 정상, 엔진 상태 점검 중, 진행률 칠십오 퍼센트, 예상 완료 시간 오전 여섯 시 삼십 분. 이렇게 상세한 정보를 승객들에게 공개하다니. 정말 투명하고 신뢰할 수 있는 시스템이었습니다. 동료 제니퍼와 저는 서로 눈을 마주치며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이런 서비스 수준이라면 오히려 런던보다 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마음 한쪽에서는 여전히 의구심이 남아있었어요. 이런 완벽한 서비스가 정말 일상적인 것일까요? 아니면 외국인 승객들이라서 특별히 신경 쓰는 걸까요? 새벽 두 시가 되어서야 저는 잠시 휴게실에서 눈을 붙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몇 시간 뒤 깨어났을 때 정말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어요. 복도를 지나가다가 우연히 직원들의 대화를 엿듣게 되었거든요. 그들은 새벽 내내 우리 승객들을 위해 일하고 있었던 겁니다. 김수진 씨와 다른 직원들이 작은 회의실에서 모니터를 보며 무언가를 점검하고 있었어요. 화면에는 각 승객의 상태와 필요사항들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고 있었습니다. 칠 에이 좌석 승객 혈압약 복용 완료. 다음 복용 시간 오전 여덟 시. 십이 씨 승객 아이 알레르기 반응 없음. 아침 식사 글루텐 프리로 준비 중. 비즈니스석 고령 승객 수면 상태 양호, 기상 후 따뜻한 차 준비 예정. 정말 한 명 한 명을 이렇게 세심하게 관리하고 있다니요. 김수진 씨에게 이런 시스템의 시작에 대해 물어보니 몇 년 전 유럽 항공사 비상착륙 때 승객 한 분이 지병으로 쓰러진 사건 이후 개별 승객 관리 시스템을 도입했다고 했습니다. 비상 상황에서는 스물네 시간 모니터링이 기본이고 특히 외국 승객들은 시차나 스트레스로 컨디션 변화가 클 수 있어서 더욱 세심하게 관찰한다고 하더군요. 그제서야 깨달았어요. 이 모든 완벽한 서비스가 그냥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밤새 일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이었다는 거요. 아침이 되어 정비가 완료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승객들이 다시 탑승 준비를 하는 동안 저는 공항을 조금 더 둘러볼 기회가 있었어요. 정비구역을 지나가면서 본 광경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우리 비행기 주변에서 일하는 정비사들의 모습이 마치 오케스트라 연주자들 같았어요. 각자의 역할을 정확히 알고 서로 완벽하게 호흡을 맞춰가며 일하고 있었거든요. 영국인 정비사와 한국인 정비사가 함께 작업하는 모습도 봤는데 언어 장벽 없이 소통하며 협력하고 있었어요. 기술적인 용어들을 영어로 주고받으면서도 복잡한 설명이 필요할 때는 태블릿의 도면을 함께 보며 정확하게 의사소통하고 있었습니다. 정비팀장의 설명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유럽과 미국의 정비센터와 기술 교류를 하고 있어서 같은 기준, 같은 품질로 작업하는 것이 목표라고 했습니다. 정말 그 말이 맞는 것 같았어요. 제가 런던에서 봤던 정비 작업과 전혀 다르지 않은 수준이었거든요. 탑승 시간이 다가오면서 승객들은 하나둘 게이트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한 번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김수진 씨를 비롯한 공항 직원들이 모두 나와서 승객들을 배웅하고 있었거든요.
단순한 인사가 아니라 각 승객에게 개별적으로 작은 선물을 준비해뒀더군요. 어린이들에게는 한국 전통 문양이 들어간 색연필 세트를, 어른들에게는 한국 전통차 티백을 건네주었습니다. 심지어 저희 승무원들에게는 작은 꽃다발까지 준비해뒀어요. 김수진 씨는 모든 승객이 소중한 손님이고 비상 상황이라고 해서 다르게 대할 이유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비행기에 탑승하면서 저는 창밖으로 인천공항을 바라봤습니다. 저 건물 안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스물네 시간 내내 승객들의 안전과 편의를 위해 일하고 있다는 걸 이제 알게 되었어요. 제가 처음에 가졌던 편견들이 얼마나 잘못된 것이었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빨리빨리 문화는 성급함이 아니라 효율성을 추구하는 것이었고, 그 뒤에는 이렇게 치밀한 시스템과 헌신적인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비행기가 이륙하면서 점점 멀어지는 인천공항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세상에는 정말 많은 편견들이 있지만 직접 경험해보기 전까지는 진실을 알 수 없다는 거요. 시드니로 향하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계속 생각에 잠겨 있었습니다. 불과 열두 시간 전만 해도 한국에 대해 완전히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는 모든 것이 바뀌어 버렸어요. 승객들도 저와 비슷한 기분인 것 같았어요. 처음에는 불안해하고 불만을 표했던 영국인 승객들이 이제는 인천공항에서의 경험을 서로 나누며 감탄하고 있었거든요. 한 할아버지는 손자에게 한국에서 받은 색연필로 그림을 그려달라고 부탁하고 있었고, 다른 승객은 받은 전통차 티백을 소중히 간직하며 집에 가서 가족들과 함께 마시겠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문득 대학 시절 김민준과의 기억을 다시 떠올렸어요. 그때 그가 보여준 빨리빨리 정신이 단순한 성급함이 아니라 효율성을 추구하는 문화였다는 걸 이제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그도 완성도를 포기한 게 아니라 제한된 시간 안에서 최선의 결과를 만들어내려고 했던 것 같아요. 제가 그 의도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던 거죠. 기내에서 서비스를 하면서도 계속 인천공항에서의 일들이 떠올랐습니다. 김수진 씨가 새벽 내내 승객들을 돌봤던 모습, 정비사들이 완벽한 팀워크로 작업했던 장면, 그리고 마지막에 모든 직원들이 나와서 따뜻하게 배웅해줬던 순간들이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그들이 보여준 진정성이었어요. 단순히 매뉴얼에 따른 서비스가 아니라 정말로 우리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게 느껴졌거든요. 동료 제니퍼도 비슷한 생각인지 저에게 말했습니다. 이번 경험으로 아시아 노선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바뀌었다고, 특히 한국 공항의 서비스 수준은 정말 세계 최고라고 느꼈다고 하더군요. 저 역시 그 말에 깊이 공감했어요. 런던 히드로우나 프랑크푸르트 같은 유럽의 대형 공항들도 훌륭하지만 인천공항에서 경험한 것은 차원이 달랐거든요. 시설의 현대성이나 시스템의 효율성도 놀라웠지만 가장 인상 깊었던 건 사람들의 마음이었어요. 비상 상황에서도 승객 한 명 한 명을 소중히 여기는 그런 마음 말이에요.
앞으로 아시아 노선을 담당하게 된다면 주저하지 않고 지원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한국행 비행기라면 더욱 기대가 될 것 같아요. 이번 비상착륙은 저에게 정말 소중한 선물이 되었습니다. 편견이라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그리고 직접 경험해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해줬거든요. 창밖으로 구름 위를 날아가는 비행기를 보며 다짐했습니다. 앞으로는 어떤 나라나 문화에 대해서도 섣불리 판단하지 않겠다고요. 그리고 기회가 된다면 꼭 다시 한국을 방문해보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이번에는 비상착륙이 아닌 정말 여행으로 말이에요. 런던에 도착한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인천공항에서의 경험을 잊을 수가 없었어요. 동료들에게 그날의 이야기를 하면 할수록 제가 얼마나 큰 편견을 가지고 있었는지 더욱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회사에서 다음 달 아시아 노선 담당자를 선발한다는 공지가 나왔을 때 저는 주저없이 지원서를 냈어요. 예전 같았으면 절대 생각도 못했을 일이었죠. 면접에서 면접관이 물어봤습니다. 아시아 노선을 지원한 이유가 무엇인지, 특히 한국이나 일본 노선에 대한 생각은 어떤지 말이에요. 저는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얼마 전 인천공항에서의 비상착륙 경험을 통해 아시아, 특히 한국의 항공 서비스 수준이 세계 최고라는 것을 직접 확인했다고요. 그리고 그런 전문적인 환경에서 일하고 싶다고 말했어요. 면접관들도 놀란 표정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승무원들이 유럽이나 북미 노선을 선호하는데 아시아 노선을 적극적으로 원하는 경우는 드물었거든요. 결과는 합격이었습니다. 다음 달부터 런던 서울 노선을 담당하게 되었어요. 소식을 들었을 때 정말 기뻤습니다. 첫 서울행 비행 전날 밤, 저는 한국어 기초 회화책을 들여다보고 있었어요. 비상착륙 때 김수진 씨가 완벽한 영어로 대화했지만 저도 최소한의 한국어로 인사 정도는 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같은 기본적인 표현들을 연습했습니다. 발음이 쉽지 않았지만 승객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첫 서울행 비행날이 되었습니다. 탑승 전 브리핑에서 기장님이 말씀하셨어요. 인천공항은 세계에서 가장 효율적인 공항 중 하나이고 특히 지상 서비스나 승객 대응이 뛰어나다고 하시더군요. 저는 속으로 미소 지었습니다. 이미 그 모든 것을 직접 경험해봤으니까요. 비행 중에 한국인 승객들을 대하는 제 태도도 완전히 달라졌어요. 예전에는 무의식적으로 거리감을 두고 있었는데 이제는 정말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서비스할 수 있었습니다. 한 한국인 할머니가 물을 요청하셨을 때 저는 서툰 한국어로 인사를 드렸어요. 할머니는 깜짝 놀라시면서도 무척 기뻐하셨습니다. 그 순간 정말 뿌듯했어요.
인천공항에 착륙했을 때의 감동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저에게는 이제 단순한 공항이 아니라 제 편견을 깨뜨려주고 새로운 시각을 열어준 특별한 곳이 되었거든요. 터미널에서 김수진 씨와 우연히 마주쳤을 때는 정말 반가웠어요. 그분도 저를 기억하고 계셨고 이번에는 정식 노선으로 왔다는 걸 알고 무척 기뻐하셨습니다. 저는 그분께 감사 인사를 드렸어요. 그날의 경험이 제 인생을 바꿔놓았다고, 덕분에 한국에 대한 편견을 버리고 이렇게 새로운 기회를 얻게 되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김수진 씨는 그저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이라고 하시면서도 제가 다시 찾아와 준 것만으로도 충분히 보람있다고 하셨어요. 그날 저녁 서울 시내를 둘러보면서 생각했습니다. 편견이란 정말 무서운 것이구나. 만약 그날 비상착륙이 없었다면 저는 평생 한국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가지고 살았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서울 런던 노선을 담당한 지 육 개월이 흘렀습니다. 이제 저는 한국을 단순히 경유지가 아닌 제이의 고향처럼 느끼고 있어요. 매번 인천공항에 도착할 때마다 마치 집에 돌아온 것 같은 편안함을 느낍니다. 한국어 실력도 많이 늘었어요. 처음에는 인사말 정도만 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승객들과 간단한 대화도 나눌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국인 승객들이 제 서툰 한국어를 들으면 항상 환하게 웃으며 격려해 주시거든요. 특히 기억에 남는 승객이 있었어요. 영국으로 유학을 가는 스무 살 한국 학생이었는데 처음 해외여행이라며 무척 긴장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학생에게 런던에서의 생활에 대해 조언해드리고 도착 후 필요한 정보들을 알려드렸어요. 그 학생이 런던에서 잘 적응하고 있다는 소식을 나중에 들었을 때 정말 뿌듯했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받았던 따뜻한 마음을 이제 다른 사람에게 전해줄 수 있게 된 것 같았어요. 회사에서도 제 변화를 인정해 주었습니다. 아시아 노선 승무원들 중에서 승객 만족도가 가장 높다는 평가를 받았거든요. 특히 한국인 승객들로부터 받는 피드백이 매우 긍정적이었습니다. 동료들도 신기해했어요. 예전에는 아시아 노선을 기피했던 제가 이제는 가장 열정적으로 일하고 있으니까요. 저는 그들에게 제 경험담을 들려주며 편견의 위험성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어느 날 새로 입사한 후배 승무원 한 명이 저에게 상담을 요청했어요. 자신도 아시아 노선 배정을 받았는데 언어 장벽이나 문화 차이 때문에 걱정이 많다고 하더군요. 저는 그 후배에게 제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 역시 똑같은 편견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지만 직접 경험해보니 그런 걱정들이 모두 기우였다고 말해주었어요. 특히 한국은 정말 놀라운 곳이야. 서비스 수준도 세계 최고고 사람들도 정말 친절해. 걱정하지 말고 열린 마음으로 가보라고 조언해주고 싶어. 후배는 제 말을 듣고 조금 안심하는 것 같았어요. 며칠 후 그 후배로부터 첫 서울 비행 후기를 들었는데 정말 감동적이었다고 하더군요.
이렇게 제 경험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도움이 된다는 걸 알게 되었을 때 정말 보람 있었습니다. 편견을 버리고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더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기를 바랐어요. 최근에는 한국 문화에 대해서도 더 깊이 알아가고 있습니다. 케이팝이나 한국 드라마를 보기 시작했고 한국 음식도 즐겨 먹게 되었어요. 김치나 비빔밥 같은 것들이 처음에는 낯설었지만 이제는 런던에서도 한국 식당을 찾아다닐 정도입니다. 가족들도 제 변화에 놀라고 있어요. 예전에는 아시아에 대해 별 관심이 없었던 제가 이제는 한국 이야기만 하고 있으니까요. 부모님께서는 언제 한국에 데려가서 구경시켜줄 거냐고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물어보시기도 해요. 정말로 부모님을 모시고 한국 여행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제가 받았던 감동을 가족들도 함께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요. 그날 비상착륙은 정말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만약 그 일이 없었다면 저는 평생 편견 속에서 살았을지도 모르겠어요. 이제 저는 어떤 나라나 문화에 대해서도 섣불리 판단하지 않습니다. 직접 경험해보기 전까지는 절대 단정 짓지 않으려고 해요. 일 년이 지난 지금 저는 인천공항에서 특별한 행사에 참석하고 있습니다. 바로 국제항공 서비스 우수 사례 발표회였어요. 제가 경험했던 비상착륙 사건이 모범 사례로 선정되어 발표하게 된 것입니다. 발표 무대에 서서 그날을 돌이켜보니 정말 감회가 새로웠어요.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저는 한국에 대한 강한 편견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는 그 편견이 얼마나 잘못된 것이었는지를 전 세계 항공업계 관계자들 앞에서 증언하고 있으니까요. 청중석에는 김수진 씨를 비롯해 그날 저를 도와줬던 인천공항 직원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분들과 다시 만난 것만으로도 가슴이 벅찼어요. 발표에서 저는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처음에 한국 공항에 대해 가졌던 편견들, 그리고 실제 경험을 통해 그 편견들이 어떻게 완전히 바뀌었는지를 말이에요. 편견이란 무지에서 오는 것입니다. 저 역시 한국과 한국 사람들에 대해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잘못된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직접 경험해보니 제가 얼마나 틀렸는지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청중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제 이야기에 집중하고 있었어요. 특히 서양항공사 관계자들은 매우 진지한 표정으로 듣고 있었습니다. 인천공항에서 경험한 서비스는 단순히 시설이나 시스템의 우수성을 넘어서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진정한 환대와 배려, 그리고 승객 한 명 한 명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었어요. 발표가 끝나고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한 독일 항공사 임원은 유럽 공항들도 인천공항의 사례를 벤치마킹해야 한다고 말했고, 미국 항공업계 관계자는 개별 승객 맞춤 서비스 시스템에 큰 관심을 보였어요. 행사가 끝나고 김수진 씨와 오랜만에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분은 제가 이렇게 변화된 모습을 보여줘서 정말 기쁘다고 하시더군요. 사라 씨 덕분에 저희도 많이 배웠어요.
외국 승객들이 한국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런 편견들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를 알게 되었거든요. 저는 그분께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날의 경험이 단순히 좋은 서비스를 받은 것을 넘어서 제 인생관 자체를 바꿔놓았다고요. 현재 저는 브리티시 에어웨이즈의 아시아 노선 수석 승무원으로 승진했습니다. 그리고 새로 입사하는 승무원들을 대상으로 문화 다양성과 편견 극복에 대한 교육도 담당하고 있어요. 교육 때마다 제 경험담을 들려주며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세상에는 우리가 모르는 아름다운 문화와 훌륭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 그리고 편견 없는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볼 때 비로소 진정한 성장이 가능하다는 것 말이에요. 최근에는 부모님을 모시고 한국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인천공항에서부터 서울 시내까지 제가 경험했던 그 따뜻함과 전문성을 부모님도 직접 느끼실 수 있었어요. 아버지는 한국의 발전된 모습에 놀라셨고 어머니는 한국 사람들의 친절함에 감동하셨습니다. 딸아, 내가 왜 한국을 그렇게 좋아하는지 이제 알겠구나. 어머니의 그 말씀이 정말 기뻤어요. 지금도 저는 매달 한 번씩 서울 런던 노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새로운 승객들을 만나면서 작은 편견들이 사라지는 순간들을 목격하고 있어요. 어떤 영국인 승객은 한국의 아이티 기술 수준에 놀라고 또 다른 승객은 한국 음식의 맛에 감탄합니다. 처음에는 의구심을 품었던 사람들이 떠날 때는 모두 한국의 팬이 되어 돌아가요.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저는 생각합니다. 세상을 바꾸는 건 거창한 일이 아니라 이런 작은 만남들, 그리고 서로에 대한 이해와 존중에서 시작되는 것 같다고요. 그날 비상착륙으로 시작된 제 이야기는 이제 끝이 났지만 편견 없는 세상을 만들어가는 여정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여정의 작은 부분이라도 함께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세상에는 아직도 많은 편견들이 존재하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이 열린 마음으로 만날 때 그 편견들은 조금씩 사라져갈 것이라고 믿습니다. 저처럼 말이에요.